이계탑 삼십 층을 이제서야 올리네요. 지금은 플레이하는 거는 아니고 따로 녹화를 하고 있어요. 아니, 녹음을. 일단은 고대 신선도 파동이기 때문에 파삭을 내줍시다. 생각보다 할 말이 없네. 목공하면 할 말이 되게 많을 줄 알았거든요. 생각보다 할 말이 없어요. 지금 신선이, 이게 신선이 오히려 쉬워요. 어, 오리지널 신선보다 더 쉬운 것 같아요. 속성이 있다 보니까. 저거 꼬마매매 위험해 보이긴 한데 그랬었거든요. 위험해 보였어요. 생각보다 되게 약하더라고요. 무서워할 게 못 돼요. 차라리 그 원래 풍은양 고탑 삼십 층 잡몹들이 더 센 것 같아요. 캐슬리, 어, 캐슬리가 좋다고 들었거든요. 어떤 분한테. 과연 좋을지. 근데 왠지 너무 밀어가지고 성 앞에 신선이 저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? 더 이상 뒤로 안 가고 짱 박히게 되면은 얘가 신선이 밀릴 때마다 파삭이 자꾸 전진을 하거든요. 그리고 얘, 얘가 또 맞아요. 그게 문제가 큰데 왠지 그렇게 될 것 같은데 불안하다. 지금 보니까 <laughs> 참모뱀이 어? 다 날아갔어요. 네. 예상대로 깔끔하게 날아가 버렸네요. 억하지. 이게 돈이 더럽게 안 벌려요. 저 잡몹들이 돈도 별로 안 주는 애들이어가지고 살몽이는 돈 좀 주긴 하겠다. 네. 근데 역시나 돈이 부족한 모습이고요. 그래도 이거 깨긴 하겠네요. 왜냐하면은 저 파삭만 살아있으면 거의 되는 판인 것 같아서. 솔직히 고방하고 파삭하고 저 칠복신만 있어도 깰 것 같아요. 네. 너무 쉬운 것 같고 여기는. 어? 라인이 완전 터져버렸네요. <laughs> 저거 악마뱀이 열펄을 쏘니까 그게 좀 거슬린가 봐요. 일단은 파동 무효로 있는 백스를 냈는데 방금 망할 뻔했죠? 완전 망할 뻔. 어, 죽었다. 어, 죽었어. 이제 녹화 끝내도 된다.